예배 에티켓 다 함께 지켜요. 하나, 예배를 위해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요. 예배 드릴 때 사용할 기기의 볼륨과 화면을 미리 조정해요. 둘, 잠옷, 트레이닝복은 땡! 단정한 복장으로 예배 드려요. 셋, 큰 소리로 찬양하고 기도 후엔 아멘 해요. 다 함께 예배를 드려요.
자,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우리 다 함께 십 초 카운트다운 시작해봐요. 준비, 시작! 찬양 큐!
Hi everyone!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죠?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주일이에요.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비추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감싸네. 성령님의 음성이 나를 이끄시니 나의 영혼이 평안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비추시고 예수님의 사랑이 나를 감싸네. 성령님의 음성이 나를 이끄시니 나의 영혼이 평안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한 번 더 예수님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함께 찬양할까요? 아름다운 마음들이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I have a maker. He formed my heart before even time began. My life was in His hand. He knows my name. He knows my name. He knows my every thought. He sees each tear that falls and hears me when I call. I have a maker. I have a maker. He formed my heart before even time began. My life was in His hand. He knows my name.
He knows my every thought. He sees each tear that falls and hears me when I call. He knows my name. He knows my name. He knows my every thought. He sees each tear that falls and hears me when I call. And hears me when I call. He hears me when I call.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더욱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입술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서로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꾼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모두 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성경책에서 찾아볼까요? 혼자서 찾을 수 있는 친구들은 Second Samuel chapter seven verse thirteen을 찾으면 되고요. 혹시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을 찾으면 됩니다.
He is the one who will build a house for my name, and I will establish the throne of his kingdom forever. 그리고 바로 그가 나를 위해 성전을 지을 것이다. 나는 그의 나라를 영원히 강하게 만들 것이다. 사무엘하 칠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오늘은 김지혜 전도사님께서 성경 말씀을 들려주실 거예요. 바른 자세로 앉아서 전도사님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전도사님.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이 무더운 여름 잘 지내고 있지요? 이 무더운 여름 친구들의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사랑 또한 더욱더 뜨거워지는 여름 되어지길 기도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올리면 어떤가요? 전도사님은 어떤 레스토랑에 가서 진짜 진짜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전도사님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떠올라요. 아, 이 맛있는 음식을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과 꼭 함께 다시 먹으러 와야지 하고요. 아니면 멋진 자연이나 좋은 곳에 갔을 때도 전도사님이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떠올라요.
하물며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전도사님이 조금 덜 가지더라도 그 사람을 위해서는 가장 좋은 것을 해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나요? 그런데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줄 성경 이야기 속에 나오는 다윗 왕이 하나님을 위해 멋진 성전을 짓고 싶어 한대요. 와, 다윗 왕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엄청난 약속을 해주신다네요. 벌써 벌써 하나님과 다윗 사이에 어떤 일이 있던 건지 전도사님은 너무너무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얼른 전도사님과 함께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셨어요입니다. 친구들, 이것 좀 보세요. 여기 크고 아주 멋진 궁전이 있어요. 와, 정말 정말 멋진 궁전이에요. 근데 그거 알아요? 이 궁전이 글쎄 제일 좋은 나무로 만들었대요. 와, 정말요? 와, 그럼 이 궁전은 정말 엄청 엄청 튼튼하겠어요. 사람들은 아름답게 지어진 궁전을 보고 감탄했어요. 이 궁전에는 누가 살고 있을까요? 친구들, 이 사람은 바로 다윗 왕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지켜주셔서 다윗은 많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어요. 이제 다른 나라들은 이스라엘을 괴롭히지 못했어요. 지금껏 여기저기 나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던 이스라엘은 더 이상 그렇지 않았어요. 이스라엘은 아주 아주 평화로웠어요. 아름다운 궁전에 살고 있던 다윗은 언약궤가 있는 성전이 생각났어요. 어, 나는 이렇게 멋지고 번쩍번쩍 멋지고 좋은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천막으로 만든 성전 안에 있다니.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가 천막으로 만든 성전 안에 있는 것이 참 아쉽고 안타까웠어요. 다윗은 하나님을 아주 아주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아주 멋지고 튼튼한 성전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다윗이 선지자 나단을 불러 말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나단. 제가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어요. 다윗의 말을 듣고 나단이 대답했어요. 다윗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다윗 왕과 함께 하시니 무엇이든지 왕의 뜻대로 하십시오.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나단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단아, 나단아, 다윗이 나를 위해 성전을 지으려는 것을 알고 있다. 하지만 나의 생각은 다르단다. 너는 다윗에게 가서 나의 말을 꼭 좀 전해주거라. 나단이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제가 전하겠습니다. 나단은 다윗을 찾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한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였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내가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생각해 보겠니? 다윗은 양을 돌보던 어린 시절을 생각했어요. 오, 하나님, 사무엘이 저를 찾아왔었잖아요. 저에게 기름을 부으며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고 했어요. 들판에서 양을 돌보던 목자였던 너를 왕으로 세운 것이 바로 나란다. 다윗이 대답했어요. 맞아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셔서 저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내가 다른 나라들과 전쟁했던 것들을 떠올려 보겠니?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생각했어요. 오, 생각났어요, 주님. 하나님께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나는 너와 함께하며 전쟁에서 승리하게 해주었단다. 맞니? 다윗이 대답했어요. 맞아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며 이스라엘이 승리하도록 도와주셨어요. 다윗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확실히 깨달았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셨어요. 내가 지금까지 너와 함께한 것처럼 앞으로도 다윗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그리고 너의 아들이 왕이 되게 하고 그때 나의 성전을 짓게 할 거란다. 그리고 이 나라가 영원토록 튼튼하도록 지켜줄 거란다. 아멘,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기억했어요. 다윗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했어요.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저의 아들에게 성전을 짓게 하겠다고 약속해 주시니 감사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어 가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친구들, 오늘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자신은 멋지고 웅장한 궁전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아직 장막에 있다는 것이 옳게 느껴지지 않았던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 싶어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며 성전을 짓지 않아도 된다고 하셨어요.
그러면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아들을 통하여 성전을 건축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언제나 다윗의 자손으로부터 나올 것을 약속하셨어요. 또 다윗의 나라가 영원하고 튼튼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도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친구들, 우리는 계속해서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에 대해 계속해서 배우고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만나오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과연 지키셨을까요? 안 지키셨을까요? 여기에 아주 놀라운 이야기가 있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시간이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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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자손으로 보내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와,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을 통해 보내주셨다니 정말 하나님의 약속은 신실하고 영원하네요, 친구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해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은 구원받은 사실 기억하고 있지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하시고 변함없는 하나님이세요, 친구들. 우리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가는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자, 그럼 친구들, 오늘 들은 말씀 기억하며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다윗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을 배우고 반드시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배웠어요. 다윗에게 영원한 나라를 약속하시고 다윗의 자손을 통해 우리의 영원한 왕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언제나 신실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닮아 하나님을 잘 믿는 어린이들로 자라게 인도해 주세요. 영원히 변치 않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입니다. 찬양을 부르며 두 손으로 정성스럽게 헌금해요.
나의 모습, 나의 소유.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김빛 전도사님께서 대표하여 헌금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주일날 어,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와 우리가 다 함께 하나님 아버지께 경배하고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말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배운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잘 기억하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나올 때 빈손으로 오지 않고 주님께 올려드릴 예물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예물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이 온 전심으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리게 하시고 이 예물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받으시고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가 이 여름 언제 어디에 있던지 우리 친구들이 있는 바로 그곳에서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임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기도와 말씀 읽기 매일매일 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자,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퀴즈는 하나님께서는 땡땡땡 군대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도록 하셨는데 빈칸에 들어갈 나라는 어디일까요? 였는데요. 정답은 바로 블레셋입니다. 자, 이번 주 퀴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도 다윗과 함께 하시며 그의 자손과 나라의 미래를 영원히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이뤄져 훗날 다윗의 후손인 땡땡 땡땡땡땡이 이 땅에 영원한 왕으로 오셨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입니다. 자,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우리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쳐요. Preschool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 부르는 주기도문 노래를 먼저 부른 후에 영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Let's finish up with the Lord's Prayer, slow in one voice. Our Father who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